매일 아침 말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중요하고 위험한 고핫 자손의 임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시어 레위 지파 가운데 고핫, 게르손 그리고 므라리 가문의 수를 계수하도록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성막이 움직일 때 각 가문마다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지를 지정해 주십니다. 먼저 고핫 자손의 수를 계수하는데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의 성인 남성의 수를 계수하도록 하십니다. 이처럼 나이를 제한하는 것은 그들이 맡게 되는 일이 그만큼 중요하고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고핫 자손에게 성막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거룩하게 여기는 증거궤로부터 시작해서 진설상, 등잔대, 금제단, 그리고 제단에서 사용되는 기구들을 맡아서 운반하는 임무가 주어집니다. 약간씩 차이가 있지만 순청색 보자기, 해달 가죽, 홍색 보자기 등으로 완전히 덮고 손으로 직접 만지거나 나르는 것이 아니라 다 채를 꿰어 어깨에 메어 나르도록 합니다. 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특별히 경고의 말씀이 나오는데 성물을 함부로 만지거나 심지어 성소를 잠시라도 들어가서 보게 되면 죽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심지어는 그 가문이 끊어질 수도 있다라고까지 하십니다. 하나님은 왜 이처럼 무섭게 경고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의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영적인 교만함 때문입니다. 고핫 자손이 감당하는 일은 분명 중요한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중요한 일을 감당한다라고 해서 스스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 착각해서 그래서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성소에 들어가고 성물을 함부로 만지고 스스로 제사를 드리려 하고 그렇게 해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스스로 높아질까봐, 그렇게 교만하게 될까봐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실제로 민수기 십육 장의 말씀을 보시면 고핫 자손 가운데 일부가 모세와 아론의 권세에 도전하는 일이 발생하는데 이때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들이 모두 멸망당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의 교회와 가정을 섬기는 청지기로 불러주셨습니다. 교만한 마음이 아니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께서는 고핫 자손들에게 성막에서 정말로 중요하고 거룩하게 여겨지는 증거궤와 성전 기물들을 옮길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영적으로 교만할까봐 그것에 있어서 특별한 질서를 주셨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